오늘의 매물 소개 함께해 주실 전문가들 자리했습니다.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한식 이사 그리고 우원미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두 분의 전문가 모시고요. 네 가지 알찬 매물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매물 상담 번호도 023444-5008번 열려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장한식 이사가 준비한 첫 번째 매물 정보부터 확인해 보시죠. 네, 먼저 송파구 잠실동 투룸 다세대 주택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세한 정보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송파구 잠실동의 투룸 다세대 주택입니다. 2호선 신천역에서 도보 6분 거리 위치해 있고요. 실사용 면적은 43제곱미터입니다. 11월 말 준공 예정입니다. 5층 중 3층 나와 있고요. 매매가 2억 9,500만 원입니다. 임대가 전세 시 2억 5천만 원, 월세 시에는 보증금 5천에 월 90만 원이고요. 대출을 고려했을 때 실투자금 전세 시 4,500만 원, 월세 시에는 8천만 원 이상입니다. 네, 먼저 잠실동의 투룸 다세대 주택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인데 입지 여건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예, 우선 교통 입지 여건 말씀드리게 되면은 2호선 신천역에서 도보 6분 정도면은 이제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서울의 황금 노선이라고 하는 9호선 연장선, 3단계 연장선 개통이 2018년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3전 사거리역이 도보 5분이면은 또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2018년도부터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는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무엇보다도 잠실 롯데월드 도보 약 15분 정도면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생활권에 위치하고 있고, 이 잠실역 주변에는 잠실 롯데 백화점을 비롯해서 롯데몰 등이 이제 상당히 있고요. 또 더군다나 올 12월 달에 잠실 제2 롯데 월드타워가 또 준공이 되죠. 그래서 편의시설이 상당히 좋고, 또한 아울러서 한강공원을 비롯해서 많은 녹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거 입지로서는 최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개발 호재 또 주거 인프라가 참 잘 갖춰진 지역이죠. 살기 좋은 곳인데 그렇다면 이번에는 건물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우선 건물은 11월 말에 이제 준공 예정이 되겠고요. 총 16세대 고급 신축 다세대 주택입니다. 건물 외벽은 이제 대리석으로 마감이 다 되어 있고요. 1층 필로티 주차장으로서 주차 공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11월 말부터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실입주도 하실 수가 있겠고, 전세나 임대를 마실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요, 5층 중에 3층에 위치하고 있고 실사용 면적이 43제곱미터, 그러니까 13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큰 방, 안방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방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하고 주방 이렇게 돼 있는데 주방이 거실 바깥쪽으로 좀 이렇게 좀 구분이 되어 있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주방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주방 일을 하실 때 다용도실을 같이 또 이용할 수가 있어서 참 좋은 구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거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설치가 되겠고요. 고급 LED 조명을 비롯해서 전반적으로 고급 인테리어가 들어갑니다. 특히나 이 신혼부부 또 자녀 한 명 정도 있는 이렇게 3인 가족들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실은 또 제2롯데월드 건설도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요. 자세한 호재와 투자 포인트까지 설명해 주시죠.
네. 예, 송파 지역, 강남 지역 그 개발 내용을 얘기하자면은 뭐 하루 종일 얘기해도 모자랍니다. 본 매물에서 도보로 15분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잠실 롯데 월드타워가 이제 그 12월 달에 준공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미니멈 8,000명에서 많게는 10,000명 정도 상주 인구가 이제 근무를 하게 되겠고요. 또한 아울러서 강남구 삼성동과 잠실 운동장 지역을 모두 연결하는 국제교류 복합지구가 이제 개발이 시작이 됐습니다. 2022년도에 완공이 될 예정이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9호선 3단계 연장선 지금 한창 공사 중이고 2018년도 개통 예정입니다. 이와 아울러서 추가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 등등에서 문정 도시개발 지역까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지역 잠실동에 투자할 때 투자 포인트는요. 첫 번째는 향후 7년 내지 8년 동안 많은 그 대형 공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에 앞으로 약 5만 명 정도 인구 유입이 되고, 그에 따라서 주택 수요가 증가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주택 가격 상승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따라서 전세 놓고 4천만 원대 소액 투자하시고 나중에 시세 차익을 보시는 것도 첫 번째로서의 투자 포인트고, 두 번째는 이 잠실동 지역이 임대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은 약 9%대 분 임대 수익도 같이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개발 호재와 투자 포인트까지 함께 살펴봤는데요. 그럼 물건 현황과 함께 가격까지 마지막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잠실동 신천역에서 도보 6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투룸 다세대 주택입니다. 매매 가격이 2억 9,500만 원이고요. 임대는 전세 가격이 2억 5천만 원, 그리고 월세는 보증금 5천에 90만 원, 보증금 2천에 110만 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출 1억 7천만 원 정도 가능하겠고요. 따라서 실투자 금액은 전세 놓고 투자하신다 그러면은 4,500만 원 있으면 되겠고요. 월세나 실입주 하신다 그러면은 8천 내지 1억 3천만 원 정도 이상이시면은 월세 수익과 같이 또 내 집 마련도 같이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송파구 잠실동의 신축 투룸 다세대 주택이었습니다. 네, 저희 시간 관계상 방송 중 상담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상담받지 못하신 분들 위해서 세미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네, 주제는 임대사업 전망과 소액 투자 전략입니다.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용석 대표, 조진희 본부장이 진행하는 세미나고요. 서울에서는 11월 7일 월요일 오후 2시부터 4시, 부산에서는 11월 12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3시 사이 진행됩니다. 장소는 접수 시에 안내드릴 거예요. 참가 신청은 02-3444-5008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담 함께해 주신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용석 대표가 진행하는 세미나인데요. 세미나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오늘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임대사업자 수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자, 거기에 따른 투자 전략을 좀 깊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또 앙코르 부산 세미나가 이제 다음 주 토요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또 부산, 울산, 뭐 어떤 경상권에 계신 분들이 또 참여를 많이 해주신다면 또 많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 고민 있으신 분들 세미나에 대한 문의는 02-3444-5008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담 함께해 주신 전문가는요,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용석 대표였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도 방송 중에 다양한 상담 함께 나눠봤는데요. 저희가 전해드리는 내용은 참고 자료들입니다. 부동산 가치에 대한 전망이 반드시 보장되는 건 아니고요. 투자 책임은 시청자 여러분 몫이라는 점 양지시켜드리겠습니다.